이 시대를 이끄는 느헤미야의 리더십 스물일곱 번째 제목은 예, 감격스러운 예루살렘 성벽 봉헌식. 아, 얼마나 감격스러웠을까. 아마 이 감격스럽다는 말을 느헤미야서를 쭉 우리가 지금까지 공부해 오신 분들은 다 알 수가 있겠다고 생각이 됩니다. 본문은 느헤미야서 십이 장 이십칠 절에서 사십삼 절인데 이건 이제 우리가 하면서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죠. 여러분 아시다시피 성벽이 재건이 되고 난 다음에 어, 곧 거행식을, 즉 말하면 봉헌식을 해야 되잖아요. 하나님께 바치는 봉헌식을 해야 되는데 아, 부득불 못했습니다. 그 이유가 뭐죠? 네, 안에 사람이 적었잖아요. 뭐 사람이 있어야 뭘 하죠. 사람이 적어서 어, 참 부득불 그 성벽 재건 봉헌식을 하지 못했잖아요. 근데 참 하나님께서 느헤미야가 지혜를 주시고 또 느헤미야의 현명한 그러한 선택으로 인해서 성안이 사람들로 채워졌잖아요. 참 감사하죠. 물론 제비 뽑아서 채워졌지만 또 많은 사람들이 자원해서 오기도 하고 또 성벽 안으로 들어오는 사람들을 백성들이 다 축복하고 참 이렇게 은혜스럽게 이제 예루살렘 성안이 채워졌습니다. 채워졌고 또 하나는 이제 영적으로도 백성들의 상태가 과거보다 좋아졌어. 이제는 온전히 하나님 앞에 이 성벽을 봉헌할 만한 그런 영적인 자세가 됐다. 영적으로 준비가 됐다라고 생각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느헤미야가 성벽 봉헌식을 하게 된 겁니다. 지금 참 감격스러운 거예요, 지금. 자, 우선 제가 이제 이 오늘 본문을 가지고 이 그림을 그려봤는데 이게 성벽이 느헤미야서 나오는 것이 조금씩 조금씩 다 내용이 달라요. 오늘 본문에 맞춰서 제가 이걸 좀 다시 한번 그려봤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을 그려봤는데 아마 작아서 여러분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자, 여기가 이제 예루살렘 성입니다. 여기 성이고 이제 다 이 성벽이죠. 이쪽에 이제 성전이 있고 이쪽에 다윗성이 있는데 이쪽에는 힌놈에 여기는 이제 기드론 골짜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 두 팀으로 나누어 가지고 이 성벽을 도는데 이제 위로 주로 돌죠. 성벽 위에 사람이 지나가는 길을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제 도는데 어디서부터 돌았을까 하는 것에 대해서 많은 그 이견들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이 골짜기 문에서 출발했다라고 많이 생각을 합니다. 골짜기 문.
뭐 어떤 분은 여기 북문 있는 이쪽 남쪽에서 출발했다 하는 분도 계신데 여기에 북문이면 뭐가 있어요? 냄새가 나는 게 있잖아요. 냄새. 그리고 여기 이 부분에 이런 잡다한 쓰레기를 하차, 하치하는 하치장이 있거든요. 쓰레기 장 비슷한 게 있었는데 여기서부터 출발을 하진 않았을 것 같고, 물론 다윗성이 가까이 있지만 아마 골짜기 문에서 출발했을 거다. 왜냐하면 느헤미야가 처음에 이 성을 둘러보려고 들어왔던 문이 골짜기 문이, 골짜기 문에서 출발해가지고 느헤미야가 시찰을 쭉 했습니다. 그래서 이 느헤미야가 이 출발을 여기서부터 이제 두 팀을 나눠서 출발을 시켰을 거라고 우리가 생각을 합니다. 노란 것이 이렇게 남쪽으로 해서 돌아간 이 팀은 에스라가, 학사 에스라가 이 팀을 이끌었습니다. 이제 성경 본문에 나와요. 그리고 이 빨간 것, 먼저 에스라를 보내고 팀을 보내고 나중에 이제 두 번째 팀을 이끈 사람은 바로 느헤미야가 자기가 이끌었습니다. 이렇게 이끌었는데 이제 첫 번째 이 느헤미야 에스라가 이끄는 팀은 여기 골짜기 문으로부터 출발해가지고 요렇게 북문 있는 대로 해서 샘문으로 해가지고 이제 다윗성으로 오는 층계가 있거든요. 올라가가지고 요렇게 가서 수문까지 간 걸로만 나옵니다. 그 다음에는 어디서 이 두 번째 오는 팀을 만났는가 하는 건 성경에 없어요. 근데 여기까지만 딱 나옵니다. 그리고 아까 이야기한 두 번째 그룹은 느헤미야가 인도했는데 여기서 출발해가지고 여기 이제 풀무망대, 화덕망대라고 하는데 여기를 해서 이 부분이 성벽이 넓어요. 이 성벽으로 해가지고 에브라임 문이 있는데 에브라임 문으로 해가지고 옛문 해서 이제 어문, 생선어자, 고기어자 해서 하나넬 망대, 함메아 망대, 양문으로 해서 성전 가까이 양문이 있죠. 이 제사할 양들을 데리고 오는 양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하믹감문인데 요거는 감옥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요거는 뭐냐면 영어로 inspector라 해서 검사하는 문이 검사. 그러니까 여기 아마 여기서 이제 검사를 해서 죄가 있는 사람은 감옥에 집어넣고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런 그 두 번째 그룹, 느헤미야가 이끈 그룹은 여기까지 온 거로서만 돼 있어요. 첫 번째 온 그 에스라가 이끄는 팀은 수문까지 온 걸로 돼 있는데 아마 우리 생각에는 둘이서 어디서 만나서 같이 성전으로 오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어디서 만났는지는 모르겠어요. 이, 이 사람들이 감옥문에서 수문까지 와가지고 여기서 만나서 왔는지, 또 뭐 이 감옥문까지 가가지고 이 저 에스라가 이끄는 첫 번째 팀이 만난, 만나서 성전으로 갔는지 모르지만, 하여튼 성경에는 여기 에스라가 이끄는 첫 번째 그룹은 수문, 그 다음에 느헤미야 이끄는 두 번째 그룹은 한민각 여기까지 와가지고 이제 성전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이제 찬양하고 예배를 드린 것이 오늘의 내용이에요, 지금. 자, 우리가 이게 지도 본 지 오래된 것 같아요, 그죠?
네.
자, 우선 이 사람들이 봉헌식을 준비합니다. 성벽을 이제 재건했으니까 봉헌식을 준비하면서 이런 큰 예식에는 늘 정결의식이 있습니다. 정결의식이 있습니다. 자, 우선 준비를 하면서 레위인들을 소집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레위인들이 일을 많이 한다 그랬잖아요. 성전의 일들을 많이도 하고 또 레위인들이 모든 이 성전과 관련된 예식이나 이런 것들을 제사장을 도와서 일을 많이 하고, 물론 레위인들도 어, 백성들에게 신앙적인 교육도 시키고 말씀도 가르치고 하지만 레위인들이 하는 일이 참 많습니다. 어, 레위인들을 이제 소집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자, 이십칠 절에서 이십구 절을 우리 사모님 한번 읽어보세요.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게 되니 각 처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다가 감사하며 노래하며 제금을 치며 비파와 수금을 타며 즐거이 봉헌식을 행하려 하매 이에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모여들고 또 벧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웻 들에서 모여들었으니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루었음이라.
예. 자, 각처에서 레위 사람을 찾아 예루살렘으로 데려옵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예배 때 감사도 하고 노래도 하고 또 악기도 연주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든 간에 즐겁게 봉헌식을 행하려고 레위 사람들을 찾아서 데려오고 또 노래하는 자들도 또 소집합니다. 오늘날 말하면 성가대, 합창단입니다.
성가대.
이 찬양을 해야지 이게 예식에 예배에. 그래서 예루살렘 사방들과 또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 느도바라는 마을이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은 곳에 있는데 에, 이 노래하는 자들이 이 예루살렘 사방들과 느도바 사람의 마을에서 이제 모여 들어옵니다. 또 백가, 벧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의 들에서 모여 들어옵니다. 이 지명들이 어디에 있느냐 뭐 이런 거 여러분 아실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참 감사한 것은 이 노래하는 자들은 자기들을 위하여 예루살렘 사방의 마을들을 이룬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노래하는 자들이 예루살렘에서 멀지 않은 사방에 살았다는 겁니다. 왜? 예루살렘 무슨 예식이나 뭐가 있으면 성가대들은 와야 돼.
노래하죠.
그러니까 오늘날 말하면 성가대원들은 교회 가까운 데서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봉사하려고 하는 그 마음들이 먼저 그들의 마음속에 있었던 거예요.
참 이렇게 레위인들을 또 소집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정결의식을 행하잖아요. 이게 큰 행사이기 때문에. 자, 삼십 절 우리 노근사님 읽어보세요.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하게 하고 또 백성과 성문과 성벽을 정결하게 하니라.
예. 여기 보니까 제사장과 레위 사람들이 몸을 정결케 하고 하는 것은 이해가 되는데 백성과 성문까지,
성벽.
성벽.
성벽까지 정결케 합니다. 왜? 하나님께 바치는 겁니다. 지금 뭐 이 제사장들, 레위 사람들, 백성들만 좋아하고 하나님 앞에 정결하게 해서 제사를 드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진 그 예루살렘 성문과 성벽까지도 정결하게 하는 거예요.
성벽.
뭐 청소를 깨끗이 하기도 했겠지만 뭐 피를 뿌렸다든지 뭐 구체적으로 어떻게 정결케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정결케 합니다. 이때. 참 이런 걸 보면 왜 이렇게 정결케 하죠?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네.
하나님이 받으시도록. 그러니까 이게 지금 뭐 이게 레위인을 소집해서 봉헌식을 하는 목적이 뭡니까? 백성들이 수고했다. 자, 이거 하느라고 수고 많이 했어. 성벽을 재건하느라고. 그러니까 좀 우리도 좀 즐겁게 지내자. 단순히 이런 생각으로만 하는 게 아니라 이 성벽을 하나님이 재건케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이곳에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고 어떻든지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봉헌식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들의 이 정신적인 자세가 된 거예요. 이제 이들의 영적인 상태는 봉헌식을 할 만한 수준까지 올라간 거예요.
아멘.
아까 사모님 말씀하셨지만 영적인 수준도 올라갔고 또 사람들도 이제 찾고 때가 된 거예요. 때가. 자, 그리고 이제 성벽 위에 이제 행진을 시킵니다. 두 무리를 행진을 시킵니다. 한쪽은 오른쪽으로, 한쪽은 왼쪽으로. 그 삼십일 절에 보면 어, 제가 왜 내라는 거, 내가 누구냐 하는 것을 좀 우리가 혼란이 올까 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에 내가 느헤미야가 유대 방벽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뭐 성가대원들을 무리를 둘로 나눠 그래서 성벽 위로 이렇게 행진을 하게 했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쭉 내려가면 거기 밑에 어, 냄새가 나지만
오른쪽 물
본문.
분문이 있잖아요. 오른쪽으로 가게 합니다. 먼저 가게 합니다. 첫째 팀이 먼저 가게 하는데 이 팀은 누가 이끌고 간다고요?
에스라.
에스라가 이끌고 갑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가 이렇게 팀을 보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첫 번째 무리는 이제 에스라가 이끄는데, 자, 삼십일 절부터 삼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대로 읽어가요. 이에 내가 유다의 방백들을 성벽 위에 오르게 하고 또 감사 찬송하는 자의 큰 무리를 둘로 나누어 성벽 위로 대오를 지어가게 하였는데, 한 무리는 오른쪽 본문을 향하여 가게 하니
그들의 뒤를 따르는 자는 호세아와 유다 지도자의 절반이요
또 아사랴와 에스라와 므술람과
유다와 베냐민과 스마야와 예레미야이며
또 제사장들의 자손 몇 사람이 나팔을 잡았으니 요나단의 아들 스마야의 손자 맛다냐의 증손 미가야의 현손 삭굴의 오대손 아삽의 육대손 스가랴와
그의 형제들인 스마야와 아사렐과 밀랄래와 길랄래와 마해와 느다넬과 유다와 하나니라 다 하나님의 사람 다윗의 악기를 잡았고 학사 에스라가 앞서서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곳에 이르러 다윗층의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궁 윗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에 이르고, 이렇게 나옵니다. 자, 여기 보니까 이제 어, 첫 번째 팀을 이제 느헤미야가 보냅니다. 보내는데 첫 번째 팀들이 이렇게 가게 됩니다. 가게 되는데 여기 보니까 유다의 방백들도 가게 되고 또 성가대원들도 가게 되고 또 제사장들도 가게 되고 어, 이렇게 이제 어, 많은 사람들이 이제 가게 됩니다. 어, 악기를 잡은 거 보니까 또 이렇게 악기를 연주하는 사람들 가게 되고, 근데 누가 이끌고 간다고요? 에스라가 이끌고 가는데 샘문으로 전진하여 성벽으로 올라가는 샘문 옆에 이제 성벽에 올라가는 계단이 있는데 그게 다윗성의 층계입니다. 층계로 올라가서 다윗의 궁길에서 동쪽으로 향하여 수문까지 갑니다. 요렇게 가면 나와 있어요. 첫 번째 팀의 그 어, 코스가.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무리들이 삼십팔 장에 사십이 절까지 나오는데 느헤미야가 이끄는 거예요, 지금. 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감사하는 찬송, 감사 찬송하는 다른 무리는 왼쪽으로 행진하는데 내가 백성의 절반과 더불어 그 뒤를 따라 성벽 위로 가서 화덕망대의 윗길로 성벽 넓은 곳에 이르고 에브라임 문 위로 옛 문과 어문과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를 지나 양문에 이르러 감옥문에 멈추매. 여기까지 멈추는 것까지가 이제 두 번째 팀, 느헤미야가 이끄는 팀이 이제 지금 어, 이렇게 행진한 코스입니다. 자, 골짜기 문에서 출발해가지고 첫 번째 팀이 누가 이끈다고요? 에스라가 이끄는 팀이 이 북문을 향해서 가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샘문으로 갔다가 본문에 나오잖아요. 거기 다윗성 있는 계단으로 올라가가지고 요렇게 해서 수문까지 간 걸로 나옵니다. 이게 이제 에스라가 이끄는 첫 번째 팀의 행진 코스입니다. 첫 번째 팀을 보내고 난 뒤에 두 번째 팀은 느헤미야가 직접 이끄는 거예요. 골짜기 문에 출발해서 풀무망대로 해가지고 넓은 성벽을 지나, 제가 성경 그 본문에 있는 이걸 다 넣었습니다. 찾아가지고 에브라임 문도 넣었는데 이 에브라임 문 옛문으로 해가지고 어문을 거쳐서 하나넬 망대와 함메아 망대와 양문을 거쳐서 하믹가문, 감옥문까지 왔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제 어, 첫 번째 팀은 이렇게 돌고 두 번째는 위로 돌고 이렇게 반대쪽 돌아서 결국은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성전까지 가는 거예요. 지금. 여기서 하나님 앞에 재배를 드려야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제 그러면 만나야 되잖아요. 어? 만나서 이제 감사의 예배를 이제 드려야 되죠. 자, 우리 사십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에 감사하는 찬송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여기만 나오죠. 어디서 만나서 같이 왔다는 말은 없는데 아마 같이 만났겠죠. 감사 찬송하는 두 무리가 하나님의 전에 섰고, 두 무리는 에스라가 이끈 팀하고 느헤미야가 이끈 팀이 하나님의 전에 섰고, 또 나와 민장의 절반도 함께하였고, 제사장 엘리야김과 사십일 절 여러분 읽으세요. 제사장 엘리야김과 마아세야와 미냐민과 미가야와 엘요에나와 스가랴와 하나냐는 다 나팔을 잡았고, 그러니까 제사장 가운데서도 나팔을 잡는 분이 있었다는 겁니다. 또 사십일 절 같이 읽어봅시다. 또 마아세야와 스마야와 엘아살과 웃시야와 요하난과 말기야와 엘람과 에셀이 함께 있으며 노래하는 자는 크게 찬송하였는데 감독은 에스라이라. 야, 성가대원들이 크게 찬송했어요. 얼마나 기뻤겠어요. 근데 성가대장이 누구예요?
에스라.
에스라야. 성가대장인지 뭐 지휘자인지 모르겠는데 아, 신났을 것 같아요. 노래 크게 노래했다 그러잖아요. 크게 찬송했다. 자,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셨습니다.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은데, 우리가 이제 만나서 들어가면서 이제 큰 제사를 지금 드리는데 이 사십삼 절에 보면 큰 제사라고 지금 표현이 되어 있거든요. 성경에 보면 큰 제사라는 그런 그 두 내용이 많이 나오진 않아요. 그러니까 이건 굉장히 큰 어, 제사를 하나님 앞에 드린 거예요, 무리들이. 그런데 그 다음에 이 사십삼 절에 반복되는 말이 많이 나온 단어가 있습니다. 뭐가 나오죠?
즐거워하였어요.
네, 즐거워하였다는 말이 몇 번 나와요? 쉬어보세요.
네 번.
하나, 둘.
센데 네 번.
심추
네 번 나와요, 네 번. 근데 한 번은 심히 즐거워하였고 또 한 번은 크게 즐거워하였고 그 다음에 부녀와 어린아이까지 즐거워하고 예루살렘이 즐거워한 소리가
크게 즐거워요.
멀리
멀리까지 들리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뭐 먼 곳에 있는 사람도 이 즐거워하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참 엄청나게 큰 축제적 봉헌식이 진행이 됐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행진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요? 한쪽은 에스라가 인도에서 가고 한쪽은 자 느헤미야가 인도해가지고 결국 성전까지 갔습니다. 이 성벽 위를 걸으면서 이들이 굉장히 감격스러웠을까요? 왜 감격스러웠을까요?
홀로 전화
그 성벽을 재건하는 거에 대한 감사.
여러분, 쉽게 재건했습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웠어요.
어려워.
어? 그 뭐 이름도 안 좋은 산발랏을 비롯해가지고 이 사람들 방해했죠. 아람 쪽에 있는 사람들도 방해했죠. 또 그냥 느헤미야를 또 유혹하고 느헤미야를 죽이려고도 했죠. 얼마나 방해했습니까? 그래서 한 손으로는 에? 칼을 들고 한 손으로는 장비를 들고 이렇게 했잖아요. 이런 걸 생각해 보니까 이 사람들이 걸으면서 뭘 느꼈을까요? 이 성벽은 하나님이 세우셨다. 하나님이 지키셨다. 하나님께서 이 성벽을 만들게 하셨다는 걸 느끼지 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이들이 크게 찬양을 하면서 이 사람들이 지금 성벽 위를 행진을 했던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뭘 느꼈을까요? 이제 이 성안, 이 성안은 누가 지키고 계시고 보호하시고 임재해 계신다고?
하나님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다. 이제는. 우리도 여기 안전하게 살 수가 있고 우리가 안전하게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하나님이 세우셨으니 이제 이 예루살렘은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축복된 성이다라는 것을 이들이 느끼는 거예요, 지금. 야, 여기 한번 걸었던 사람들 너무나 감격스러웠을까 하고 생각이 돼요. 고생을 너무 많이 했잖아요. 인간적으로는 이게 성벽 재건을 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런데 기적적으로 며칠 만에 성벽이 재건됐죠?
오십일
오십이 일 만에.
오십이 일 만.
오십이 일 만에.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제가 설교할 때 다 했죠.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이 재건된 그 노하우가 뭐냐, 뭐 방법이 뭐냐 이런 거 가지고 설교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오십일 만에, 오십이 일 만에 이런 기적을 일으킨 그 근거나 원인이 뭔가 그거예요. 뭐 다른 게 뭐 있겠어요? 하나님의 은혜와 더불어서 또 느헤미야를 비롯한 유다 백성들이 일사불란하게 느헤미야를 믿고 따르면서 수고를 했잖아요. 수고. 얼마나 큰 수고를 했습니까?
아멘.
이렇게 이제 그 성전을 위를 돌면서 찬양하면서 감격스럽게 이제 성전으로 와가지고 성전에서 이제 큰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게 제사 드리는 그 지금 분위기를 사십삼 절에 이야기했잖아요. 즐거워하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이 즐거워하게 하셨다는 거, 하나님이 이렇게 하게 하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부녀와 어린아이까지도 즐거워하고 예루살렘이 즐거워한 소리를 머리에 들렸다는 이야기입니다.
즐거워. 아멘.
감사와 기쁨의 예배를 이들이 감격스럽게 드렸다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예루살렘 성벽을 봉헌하는 예배를 마칩니다. 참 감격스럽다고 생각이 됩니다. 오늘 이게 우리가 이제 본문을 하면서 아이 뭐 이게 뭐 성벽을 도는데 이렇게 지명이 이렇게 여러 개 <laughs> 나오고 무슨 망대도 나오고 문도 나오고 나오느냐 그렇게 생각, 하나하나 건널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세우셨다는 그것을 확인하는 게 이스라엘 백성들이에요. 오늘 우리도 바쁜 삶을 살아오다가 문득문득 우리가 뒤를 돌아본다든지 또 그 선 자리를 둘러볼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우리가 여기까지 왔다. 자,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다는 말이 무슨 말로 성경에 써 있죠?
에베네셀.
에베네셀, 에베네셀. 하나님이 여기까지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지금 이 자리까지, 이 자리도 하나님이 지키셨다는 생각을 우리들도 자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멘.
그래서 감사라는 것이 제가 몇 번 설교했지만 뭘 해야 돼요? 가끔은 회상하고 뒤를 돌아봐야 돼요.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 들어갈 때 불평하고 원망했던 게 뭐예요? 불평하고 원망할 이유가 있었기 때문에 그렇다고 말할 수가 있지만 실질적으로는 뒤를 돌아보지 않아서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지금까지 여기까지 어떻게 인도하셨는가를 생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현재 당면한 어려움과 시험 때문에 그들이 불평하고 원망하는 거예요. 자, 홍해 앞에서 불평하고 원망했잖아요. 홍해 앞에서. 물론 홍해 앞에 큰 물이 놓여져 있습니다. 건너가기가 힘든 것처럼 보이죠. 건너갈 수 없다고 생각되죠. 그러나 그들이 불평하고 원망하기 전에 뒤를 돌아봐야 돼. 하나님이 애굽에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셔서 여기까지 이끄셨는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바로의 손에서 구원하셨잖아요. 근데 그냥 구원했어요? 열 가지 재앙을 애굽에 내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잖아요. 이거 생각해보면 불평하고 원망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그걸 생각을 안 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들의 어려움이 있을 때 불평하고 원망하기 쉬운데 지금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의 손길이 어떤 것인가를 한번 뒤돌아보면 우리에게 뭐가 생긴다고요? 감사가 생길 수 있다는 거. 이것이 참 오늘 우리가 이 내용을 하면서도 배울 그런 교훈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최종적으로 우리의 삶의 목표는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즐거워하는 것입니다. 즐거워해야 돼요. 우리가 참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인도하시고 모든 염려와 근심을 주께 맡기라고 그러잖아요. 내가 곤고하리라. 하나님께서 위로하시고 격려하시고 필요한 걸 채워주시기 때문에 맡기라는 것이죠. 그래서 즐거워하라는 것입니다. 신약성경에는 즐거워한다는 말 대신에 기뻐하라는 말이 많이 쓰였잖아요. 특히 빌립보서 보면. 근데 삼십, 사십삼 절에 이 즐거워한다는 말을 이렇게 썼다는 것은 하나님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즐거워하는 것을 기뻐하시고, 예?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 자체가 즐거워. 우리가 예배드리는 것 자체도 즐거워해야 돼요.
아멘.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시고 부녀와 어린아이도 즐거워해. 이 놀라운 그런 은총의 날에. 그래서 얼마나 즐거워하는지 주변 사람들이 시끄럽고 <laughs> 떠드는 소리로 들릴지 모르지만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까지 들릴 정도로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좀 즐거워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요즘 뉴스를 보면 즐거워할 일이 뭐가 있나요, 진짜.
아멘.
그러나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되면 우리에게 주님의 역사하심이 놀랍게 기적적으로 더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생각하면서 이 오늘 본문에 나온 것처럼 항상 즐거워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